사진이 없어. 설득하려면 사진이 있어야 되는데. 어? 아, 아. 자, 음, 처음이 어려운 법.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거지. 그렇지.
음, 처음.
나는 얘 그거지 문제지 사실.
자, 삼천 개 주문 들어왔습니다.
이야,
음, 자, 샘플입니다. 샘플.
부자 되겠다.
어, 지금부터 삼천 개, 삼천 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꿀스틱이 들어갑니다. 음, 자, 금박 스티커까지.
야, 예쁘다. 모르는데 이게 완성품 보니까 되겠다.
음, 그러니까.
그냥 간식에 넣고
자, 이렇게 간지해서 꿀스틱들이 흔들리지 않게 모양, 모양을 잡아주는 겁니다.
잡아주는
그래서 이 핸드백, 핸드백 느낌으로만. <laughs> 풍요로운 한가위 당신의 헌혈로 더 많은 이들이 따뜻함을 느낍니다. 헌혈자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런 멘트들을. 네.
문구.
음. 자, 이렇게 박스 만들면 이런 문구, 문구 스티커를 직접 붙여드린 겁니다.
아,
이렇게 하나하나 스티커를 뽑아가지고 여기 위쪽에 붙여드리는 겁니다. 아, 이렇게 피피 포장해서 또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십, 이십 개 들어갈 때 이십 개 맞나?
음, 이십 개. 자, 이거는
이것도 보여줘야 되겠네. 아니, 이건 있어.
음, 이거, 이거, 이거 나중에 이렇게 넣는 거야.
여기, 여기다 놔야지. 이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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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이걸로.
음, 그래서 다섯 개, 열 개입니다.
이십 개.
총 열 개. 다 들어가나?
다 들어가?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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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득, 가득.
딱 만됐어. 어, 딱 만, 딱 만됐어. 좀 볼록하게 좀 나오긴 한데. 좀 더 넣어야지.
어, 정말, 와, 이십 개 묵직합니다.
완전 딱 들어가네.
묵직해.
사람 사는 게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그런 거지.
음. 이렇게, 이렇게 준비 중입니다. 자, 오늘 처음 만들어봤는데요. 어, 결혼 답례품이고, 여기 저기 가려드리고, Thank you. 자, 이렇게, 이렇게 나갑니다. 저희 청년답례품 꿀스틱, 결혼 전용 꿀스틱입니다.